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1차선, 3차선으로 붙을게요.
지금요?
네. 3차선으로 계속 가시면 돼요.
네. 지네가 앞차선 가겠지.
네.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들어가도 돼요?
네.
바로
약 300m 앞
네, 바로 들어가셔도 돼요.
횡단보도인데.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2차선으로 가셔도 돼요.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잘하시네요.
왜요? 여기까지 스무스 했나요?
네, 아주 스무스했어요.
나 왜 이렇게 땀나냐?
왜요?
몰라.
오늘 날이 더워요.
저 등에 땀이 줄줄 나는 것 같은데.
일단 천천히 가시고 하나 들어가야 되거든요.
뭐가요?
이제 좌회전이요?
지금요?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니요, 이제 차선 하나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이제 차선 변경해요?
약 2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차선 변경. 네. 어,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왜요?
왜 차선 변경할 때 여기 나오는데 왜 내 눈을 믿지?
네. 다 그래요, 원래.
내 눈이 그렇게 믿을 만한 그게 아닌데.
다 그래요. 다.
여기서 좌회전이에요?
아니요, 다음번에.
한 번 더 가?
네. 천천히. 저 아저씨가 지금 우회전해서 들어가야 되나 봐.
누구요? 포크레인 아저씨?
근데 포크레인 아무도 안 비켜주는 것 같은데. 진짜 좀 비켜줘라. 들어가. 사람들이 참, 그지? 자기가 포크레인 뒤로 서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거. 천천히 가, 천천히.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속도 낮추고.
그리고 우회전이에요, 지금? 아니요, 더 가?
아니야. 다음번 있는 것 같은데. 저쪽, 저 차 있는데.
응.
차 있는데 속에서.
모르겠지.
여기 내가 지나갈 수 있어?
아니야, 지나가지 마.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쟤네들 다 서 있잖아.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왜 저러는 거야?
모르겠어. 그냥 여기 서 있어요?
어. 쟤네들이 안 빠지는데 어떻게?
맞아, 레이도 아니고.
어, 이제 가도 되겠다. 슬슬 들어.
지나가?
어.
나 지나갈 수 있어, 까미야? 나 부딪힐 것 같아서 그래. 어?
보여줄게.
지나갈 수 있어?
지나갈 수 있어. 천천히 가. 그 택시 뭐야?
왜 자꾸 여기서 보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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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그냥 가.
왜, 그냥, 지나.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어, 우회전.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잘했어. 잘하네.
왜 못 가게 했어?
어, 나는 그냥 무서워할까봐.
어떻게 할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첫 번째, 여기서.
어, 나 그냥 직진할게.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니야, 어.
여기 설게. 어. 이 아저씨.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설게.
응. 잘했다.
여기 나갈 수 있어?
네, 충분해요.
왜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돌아가요? 안 될 것 같은데?
아, 다음 가요, 가요.
가?
괜찮아요. 근데 가요. 충분해요. 여기 차.
여기서 좌회전 못 하는데요?
뭐라고요?
우회전밖에 안 돼요.
우회전밖에 안 된다고요?
네, <laughs> 여기.
뭐라고? 이게 뭐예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우회전밖에 안 돼요.
우회전이 우회전하래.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왜 이래요? 이 괜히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어디 가요?
직진해서 크게 돌아오는데요?
직진이요?
이게 가란 대로 가세요.
네. 어, 여기 버거킹도 있어.
어, 우리 여기 시키면 여기서 오겠죠?
진짜?
네.
근데 왜 맥도날드는 안 들어오나?
버거킹에서 우회전인 것 같아요.
버거킹에서요?
네, 120m. 네. 잘했어요. 과감하게 들어가는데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왜요?
좀 끼어들기로 과감하게 잘하시는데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편하게 빠르게 해야죠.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잘하셨어요. 잘했어요. 이거 넘어가면 안 돼요?
네.
이리로 넘어가서 그거 대야 돼요, 머리를. 네.
넘어가서요? 띵동, 띵동, 띵동.
맞아요. 잘했어요. 3, 2, 1, 가시.
그냥 2차선이 아니면 저쪽으로 바꿔요.
네, 2차선.
여기요?
2차선으로 가야 돼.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약 400m 앞
더.
쭉 가세요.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300m래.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알아서 내비가 새로운 길로 알려주네요. 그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맞아.
알아서 그냥 내비가 새로운 길로 안내해주네요.
맞아.
생전 듣도 보도 못한 길로. 왜요, 왜요?
여기서 멈추는 거 아니에요?
왜?
더 가서 멈춰요?
왜요?
여기 이거 신호가 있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아닌데.
더 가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여기도 금호 어울림이네요. 우리 어울림으로 지금. 여기가,
멈췄다가요? 아니 앞에서 가요?
넘어가야죠. 바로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아주 코스 좋아요. 럭키 비키에요, 오늘.
이렇게 비키해요?
네. 오, 뭐야, 왜 이렇게 과감하게 잘 돌아, 오늘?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나 멋있지? 여기서 멈추는 거 맞아? 여기 신호가 왜 이렇게 헷갈리나?
여기서 차선 하나 들어가야 돼.
지금요?
아니?
차선 하나 들어간다?
날이 지금 5시 40분밖에 안 되는데 깜깜해져.
맞아.
항상 12월이 제일 원래 해가 그거 한 날이니까. 오, 들어가는 거야 지금?
네.
와우, 잘 들어갔어. 왜 과감하게 잘 들어가?
나 잘 들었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우회전이요? 3차선? 들어가?
2차선. 들어가, 들어가, 지금 들어가. 됐어.
약 300m 앞 안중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주 끼어들기 <laughs> 자신감이 붙었는데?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갖다 박아버리는 거야, 그냥.
그래서 여기서 우회전이야.
여기서죠?
싹 들어가면서 여기서부터 안 들어가도 돼. 이렇게 안에 가면서 들어가.
지금 가도 되는 거는 얘기예요?
여기 우회전, 여기 이제 이게 우회전 신호가 있는 곳에서는 우회전을 신호를 지켜줘야 돼.
여기로 가면 돼? 아니면 옆으로 옮겨야 돼?
이렇게 가면 되는데, 지금 길이 잘못 들었는데?
뭐야? 일로 가라며.
뭐야? 뭐야?
일로 가라며.
약 1km 앞 좌회전하세요.
뭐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떻게든 집에는 가니까.
맞아. 이거 뭐야? 초등학교야?
몰라. 여기는 호반, 무슨 단독 호반이 있어, 여기에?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응. 이거 어디야?
어디로 가서.
여기 끝도 없이 방지턱이 끊임없이 나와요, 선생님.
어, 여기 30km 구간.
뭐예요?
여기 학교 있나 봐.
집에 갈 수도 없어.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여기 또 신호 긴데 아니야?
그니까. 잘못 걸렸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혹시 그거 있어요?
뭐야? 과속이야?
네, 카메라.
쭉 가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 없어요. 카메라 없어요. 쭉 가세요.
약 700m 앞 안중 방면 좌회전하세요.
와, 오늘 날씨 죽이네.
그니까.
비가 오고 난 뒤에 이러니까 이래 더 좋은 건가?
맞아, 맞아. 그런가 봐.
뭐야, 오늘 운전 왜 이렇게 잘해?
왜? 완벽해?
어. 방심하면 안 돼, 그래도?
방심 안 해.
너무 잘하긴 하네.
약 300m 앞 안중 방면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저쪽, 저쪽, 좌회전하는 데서 좌회전하면 돼.
네,
천천히. 커브길 있으니까.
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여기가 어디지? 거긴가?